오늘은 trial이 있어요. 학교 끝나고 2시 반에 kitchen trial이 있어서 기대도 되고 영어를 좀 못 알아들어서 채용 안 해줄까 봐 너무 걱정이 돼요. 여기요. Fish and chips. Trial 끝났어요. 채소 다듬고 오늘 shrimp 튀김옷 입히는 작업했어요. 아, 딱 그 두 개밖에 안 했거든요? 근데 그냥 1시간 반이 흘렀어요, 그냥. 뭔가 멍해요, 멍해. Hi, how are you? 여기 이렇게 음식점 있거든요. 여기에 오늘 제가 resume 뿌릴 겁니다.
So how many hours do you want? How many hours? I want to 5 hours. Sorry.
저 어떡해요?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 하나도. Only 알아들은 거는 looking for. 그리고 크리스마스. 그 단어 두 개. 나 진짜 어떡하지? 엄청 친절하게 천천히 알려주셨는데 영어를. 근데 진짜 못 알아들었어요. 영어 못하면 어때? 배우면 되지. 아, 시끄럽네. Hello. Can I get a fish and chips, please?
Did you want any sauces at all?
아, 소스, 살사? Yeah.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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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rry. 아, 타르타르.
Okay.
네. 아, yeah. 여기가 유명하대요. 맛있게 먹고 가자. 엄청 커요. 뭐 안 먹었으면 큰일 날 것 같아. 면접이 두 개가 예약이 돼 있습니다. 둘 다 한국 레스토랑이에요. 아, 오늘 몸이 많이 안 좋아요. 빨리 집 가서 쉬고 싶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목이 너무 아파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약간 밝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너무 처진 모습으로 처음을 인사드릴까봐 그게 좀 걱정이 되네요. 면접 보고 나왔고요. 여기는 새로 오픈하는 곳이래요. 근데 사장님도 그럼 다음 장소로 또 이동할게요. 네, 면접은 다 끝이 났고 모르겠어요. 여기는 제가 그렇게 느낌이 좋진 않아요.
왜 이렇게 일찍 나왔냐면은 일하러 가요. <laughs> Wash dish 포지션인데 그래도 일하러 가니까 좋다. 일 잘하고 올게요. 화이팅! 잠깐 쉬는 시간이어가지고 밥 먹으러 나왔거든요. 너무 힘들어요. 땀이 줄줄줄 나요. 거기에 갇혀서 계속 설거지만 하니까 두통이 와요. 두통이. 나 어떡해? 엄청 커요. 맛있겠다. 기대돼. 어떤 맛일까? 안에 포테이토 칩도 있고. 기대야? 별로. 네, 저 지금 일 끝났어요. 저 오늘 7시간 일했어요. 진짜 현타 왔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20살 초반에는 이런 일을 해도 경험이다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경험이 아니라 그냥 진짜 개고생, 개고생. 그러니까 설거지는 계속 들었는데 설거지 포지션이 저밖에 없어요. 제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멈출 수 없어요. 근데 끝나고 나서 청소까지 다 시키더라고요. 싱크대 닦기, 바닥 쓸기, 바닥 물걸레질하기. 진짜 솔직히 울고 싶었어요. 내가 남는 게 뭐가 있을까? 내 댄스스포츠 강사 경력만 단절되는 거 아닐까? 영어도 제가 봤을 때 지금 몇 달로는 영어가 늘 수 없을 것 같아요. 못 늘어. 우선은 말의 한 99, 8%는 못 알아들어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내가 몇 달 만에 영어 공부를 해서 강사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디서 하지? 날 시켜줄까? 연결고리도 없는데 어디서 어떻게 시작하지? 진짜 그냥 무지하게 왔어요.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느낌. 내가 이렇게 무식한가? 이렇게 바보 같나? 왜 이렇게 난 나이 먹어서도 똥인지 된장인지 다 겪어봐야 아는 걸까? 대체 나는 무엇을 갈망하는가? 제가 저 자신을 무엇을 갈망하는지 모르겠어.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 제가 뭘 원하는지 아직까지도 모르겠어요.
Morning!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고요. 일 가고 있어요. 저번에 해봤으니까, 저번에 너무 힘들었었으니까 오늘은 마음에 단단히 각오를 하고 일할 거예요. 화이팅! 잘하고 올게요. 저 이제 일 끝났어요. 아, 그래도 저번 나 저거 타야 돼. 달려. 겨우 탔어요. 저번에 일했던 것보다는 오늘이 훨씬 나아요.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가서 그런가? 정신 똑바로 차리려고 노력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왜 나왔냐면은 레스토랑에서 인터뷰 보기로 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와, 일을 구하는 게 진짜 저는 말로만 들었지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요. 진짜 진짜 일 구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제가 2달 동안 지금 레스토랑 한 곳에서만 일하고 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진짜 어려워요. 다른 데로 많이 이력서도 돌리고 이력서도 많이 보내고 그렇게 했었는데도 진짜 일 구하기 너무너무 어려워요. 불안해요, 많이. 이제 저는 곧 있으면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빨리 돈을 어느 정도 모아서 비행기 값도 벌고 그 다음에 또 거기서 또 자리를 잡으려면 또 돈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고민이 너무 많아요, 지금. 공연팀에도 얼른 들어가고 싶고 고민이 많은 요즘입니다. 왔어요. 저 일 구했어요. 근데 여기가 거리가 엄청 멀고 그리고 교통이 안 좋아가지고 만약에 제가 여기서 10시에 일이 끝나면은 갈 수 있는 교통편이 없어서 우버를 타야 된대요. 근데 그건 이제 같이 share해서 가면 된다고 하니까 여기서는 제가 12시간 일해야 돼요. 진짜 힘들긴 하겠다. 12시간 동안. 또 새로운 직장에서 일을 하기로 했어요. 오늘은 9시에서 일을 시작해서 9시 반에 끝나요. 제가 사는 동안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나 싶은 적이 있나? 좋아가지고 남의 나라 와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 버스 왔다. 지금 쉬는 시간이어가지고 쉬고 있어요. 여기서 우선은 돈을 좀 많이 번 다음에 큰 도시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꿈이 있으니까 그것만 생각하려고요. 너무 예쁘죠?
여기서부터 그냥 타고 내려와야죠.
네네.
아까워하지 마요.
네.
또 6살 안 하네요.
네. 밥을 여기서 이렇게 줍니다. 그러니까 마음대로 퍼먹을 수 있어요. 이제 메인 요리 하나. 이건 고기에 밥. 이렇게 좋네요. 일은 힘들어요. 오늘 화상까지 입었습니다. 이 보이시나요? 여기랑 여기. 이렇게 내가 몸에 상처까지 내면서 일을 해야 되나. 근데 집 가서 화상 연고 바르면 되니까. 지금 시간은 10시 반이고요. 걸어가 보는 중입니다. 와, 진짜 너무 힘들어요. 다리가 녹아내릴 것 같아. 그냥 다리가 너무 아파. 2시간만 쉬는 시간이 있거든요. 연달아. 나머지 시간은 한 10시 반은 계속 서 있어야 돼요. 와, 진짜 이렇게 다들 열심히 사는구나. 진짜 제가 일하면서 엄청 느껴요. 내가 그동안 진짜 너무 쉽게 살았구나. 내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행복하게 돈을 벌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 좀 더 일하고 하다 보면은 많이 배울 것 같기도 해요. 솔직히 이게 사서 고생이잖아요. 이렇게까지 할 이유가 없잖아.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살아본 적이 없단 말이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일을 하면은 그렇게 힘든 느낌이 안 들어. 근데 제 원래 본 잡으로 돌아가면은 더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겠다. 더 내가 많은 것들을 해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또 이것도 배우는 거죠. 여기서 살면서 하나하나가 다 하루하루가 다 배움의 연속이에요.
눈이 진짜 너무 아파요. 눈물이 막 계속 나오고 막. 진짜 너무 속상해. 병원도 문 닫아가지고. 호주는 항생제도 안 준대요. 의상 처방 없으면. 그래서 너무 아파요. 진짜 짜증. 마음이 너무.
네, 저 지금 무슨 일을 하냐면 피자 카페에서 일해요. 오, 피자를 만든다. 피자를 만듭니다. 저 원래 디저트 만드는 파트였거든요. 근데 피자 만드는 포지션을 옮겼어요. 이 레스토랑이 엄청 커요. 카페도 있고 레스토랑도 있고 그다음에 피자 바도 있고 한데 엄청 파트가 여러 가지인데 제가 옮겨졌어요. 피자 만드는 파트. 거기가 사람이 없다고 해가지고. 맛있네. 오늘은 점심이 다 동나서 피자바에서 일하잖아요. 제가 만든 피자를 점심으로 먹어요. 짜잔, 제가 만든 첫 피자.
안녕하세요. 1월에 벌써 4일이 됐네요. 저는 요새 어떻게 지내고 있냐면 12시간씩 하루에 일하면서 주 4회 일하고 또 다른 또 직업이 있어요. 지금은 설거지 직장 출근 중이고, 오기 전에는 제가 이런 일을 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진짜 여러분들, 영어가 중요합니다. 영어가 안 되면 힘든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의사소통이 안 되는데 몸으로 때워야지. 그 대신에 다른 얘들에 비하면 돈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제 시급이 평일에는 30이고 둘 다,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는 36달러예요. 그렇게 됩니다. 저는 여기서 목적이 돈을 모아서 이제 곧 저 시드니로 이제 가거든요. 1월 13일에. 그래서 시드니로 갈 돈을 축적을 해놓는 거예요. 돈이 우선은 좀 있어야 후달리지 않고 마음의 평화가 그래도 오기 때문에 돈이 중요합니다, 진짜. 호주에 온 이유는 한국에 살 때는 언어도 잘 되고 그냥 모든 게 안정적인 느낌이었어요. 제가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잘 굴러가는. 그래서 제가 더 이상의 노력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외국에 나가서 내 몸을 던져서 살아보자. 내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내가 아예 낯선 환경에서 내가 얼마만큼 내가 발휘를 할 수 있는지 그게 너무 궁금했고, 뭔가 한국에 있으면은 답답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외국에 나가서 한번 살아보고 싶었어요. 제가 오랜 시간 춤을 췄지 않습니까? 댄스스포츠 프로 선수로 활동도 하고 강사로도 엄청 오랫동안 활동을 하고 어렸을 때부터 이것만 했어가지고 다른 일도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이렇게 강사로만 하다가 죽기는 싫다. 여기 와가지고 댄서도 해보고 싶고 공연팀에 들어가서 그리고 강사도 해보고 싶고 외국에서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저는 그거 꼭 이룰 거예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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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이룰 겁니다. 그거 안 이루면은 한국 못 가. 목표를 정해놨으니까 꼭 이루고 갈 거예요. 제가 일하는 곳의 view거든요. 여기 진짜 이뻐요.
요트가 되게 많죠. 다 개인 요트래요, 이게. 여기서 일하면서 이렇게 와가지고 여유있이 보는 건 또 처음이다. 너무 각박하게 산 것 같아. 일만 하고 이렇게 이쁜데. 요새 걱정이 많아요. 시드니로 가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강사 일을 하고 싶어서 이제 스튜디오를 알아보고 스튜디오를 예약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인원을 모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모일까? 그냥 우선은 지출을 하고 렌탈비를 낸 다음에 인원이 모이든 안 모이든 모집을 해보는 게 나을 것인지 어떻게 하는 게 나을 것인지 생각이 많네요. 생각이 너무 복잡하고 어떻게 해야 옳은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 누가 답을 내려줬으면 좋겠다. 아무튼 여기 view는 진짜 너무 좋네요. 일 마지막 날이에요. 버스 온다. 워홀 3개월 동안 골드코스트 잘 살았다. 떠나려니까 너무 슬프다. 안녕. 또 올게.
But please. But behave, okay?